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이게 뭔 영상을 이따구로 만드냐? 어, 일단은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스킬 추가와 스킬 그래서 왜 이딴 영상을 올리나? 스킬 추가와 컨텐츠를 추천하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그리고 댓글로 추가, 자신이 추가하고 싶은 약간 그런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할 수 있는 스킬 command를 약간 이건 좋겠다 하면 제가 스킬 추가를 해주고요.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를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어, 스킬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유방, 아니 엠바 이상한데 아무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